구하라, 그러면 얻을 것이다 라는 말을 기억하라. 끔찍한 질문을 하면 끔찍한 답을 얻게 될 것이다. 우리 안의 정신 컴퓨터는 이미 준비가 되어 있다. 뭐든 묻기만 하면 바로 답이 나온다. 나는 왜 한 번도 성공하지 못한 거야? 라고 질문했다고 하자. 그러면 즉각 이런 답이 나오게 마련이다. 바보 같으니까 그렇지. 혹은 잘 될 이유가 별로 없잖아. 그럼 좋은 질문이란 어떤 것을 말하는가? 거인의 힘, 무한 능력을 읽어본 이들은 알겠지만 내가 좋아하는 친구인 W 미첼의 경우는 어떤가? 온몸의 3분의 2에 화상을 입고도 살아남아서 자기 인생을 즐기는 그를 어떻게 생각하는가? 그리고 또다시 몇 년 후에 비행기 사고를 당해서 다리마저 잃고 평생 휠체어에 앉아 지내게 된 것을 어떻게 감내할 수 있었을까? 그런데도 이웃 사람들을 즐겁게 도와줄 방법을 찾고 있지 않은가? 그는 올바른 질문으로 자기 생각의 초점을 조절하는 방법을 알았던 것이다. 그가 심한 화상을 입고 병원에 입원했을 때 누군지 알아보기조차 어려울 정도였다. 그와 같은 병동에 있던 많은 환자는 거의 모두 자신의 처지를 한탄했다. 내가 왜 이렇게 된 거야? 인생은 왜 이렇게 불공평한 거지? 장애인으로 살아서 뭘 해? 이런 질문을 하고 있었다. 그에 반해 미첼은 이것을 기회로 활용할 수는 없을까? 이 위치에서 다른 사람을 도울 수는 없을까? 하는 질문을 선택했다. 이런 질문이 다른 사람들과는 판이한 운명을 만들어낸 것이다. 왜 하필이면 내가 이렇게 된 거지? 라는 질문은 절대로 긍정적인 결과를 낳지 못한다. 반면에 내가 이 기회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? 하는 질문은 위기를 극복하고 자신과 세계를 더 발전시킬 수 있도록 이끌어준다. 미첼은 마음의 상처를 입거나 화를 내거나 좌절하는 것은 전혀 인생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다. 그래서 자신이 가지고 있지 않은 것을 찾기보다 이렇게 질문을 했다. 그래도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? 나는 진정 누구인가? 내가 내 몸에만 의존하고 있었던가? 아니면 그 이상의 것에 의존하고 있었던가? 과거보다 지금의 내가 더 잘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? 와 같은 질문을 자신에게 던졌다.
비행기 사고를 당한 후 그는 하반신 불구가 된 채 병원에 누워 있었다. 그때 그는 아주 매력적인 여자를 만났다. 애니라는 이름의 그 병원 간호사였다. 얼굴 전체가 화상을 입어 흉하게 일그러졌고 하반신 불구가 되었음에도 그는 어떻게 하면 저 여자와 데이트할 수 있을까 하고 대담하게 질문을 던졌다. 그의 친구들은 미쳤니? 환상은 버려! 하고 말했다. 그러나 1년 6개월 후 그와 애니는 사랑에 빠졌고 현재 그녀는 그의 아내가 되어 있다. 이것이 긍정적인 질문의 힘이다. 질문은 우리에게 둘도 없이 중요한 기략을 가져다 준다. 바로 대답과 해결책이다.